돌 오십 개만 가져오면 되겠다.
내 앞에 어떤 애 개 뛰어가.
야, 만들고 있다.
야, 팔백 개네 거의.
네, 그 정도, 네, 그 정도 나왔어요.
우리 돌 없다. 콩아 돌 캐야 돼.
이게 네 개에 이제 시멘트 하나예요. 그러니까 한 이백 개 정도, 시멘트 이백 개 정도 든다고 보시면 돼요.
야, 돌돌이로 돌 캐올게요.
야, 이 고기 존나 많아 여기.
그거는 제가, 그거 제가 버린 거예요. 무거워서.
이거 어떻게 들고 왔는데 그러면?
그거 형, 고기는 재미가 없고, 고기는 버려요.
아, 아 별로 안 되네.
얼마 안 돼요, 껍질.
어, 우리 집 뒤에 불온, 저거 말 같은 거. 말에다 하면 이상한 거.
나가자.
나갑시다. 그러면 뒤로.
그럼 시멘트 우리 이백 개 정도 얻을 수 있네.
일로 쭉 나가시면. 예, 이백 개 정도. 돌만 캐면 되니까. 저 따라오세요.
콩아 와봐. 만들었어.
오케이, 돌 다 구해옴. 아이고, 계속 덥다고 뜨는 거 어떡함? 형이야, 거기.
렉 보소?
돌, 돌, 돌 줄,
아, 일로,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돼. 뒤로 가야 돼. 여기가
돌 줄게.
아, 야.
하도, 하도 제가 오랜만에 오는 동굴이라.
야, 이것 봐, 콩아.
일로
<laughs> 야,
어,
쭉 나가시면 돼, 길
굴른다.
뭐야?
따라서.
C 누르면 골라?
구른다. 해봐. 오, 마우스 오른쪽 구르는 거.
나 버그 때문에 나가셨다, 밖으로 바로.
뭐야?
아, 하늘로 대봐요, 하늘로.
어?
하늘로, 하늘로 머리 대면은, 아, 형이랑
해봐, 콩아.
기다려, 체력이랑 무게 좀 치우고.
저랑 부딪히면서 버그 때문에 땅 밖으로 나와졌어요. 저거 밖으로, 아예, 아예 밖으로 나와졌어.
나 잡아야지.
비켜요. 우리 돌돌이야.
아, 야, 왜 이렇게 길막 그래?
<laughs>
야, 마, 야, 오. 계속 굴, 야, 저, 야, 저 왜 계속, 계속 굴러가자. 멈춰봐, 잠깐만.
아, 형, 어디가?
가자.
아, 갑시다, 집으로.
와, 여기 동굴이라는 데네요, 여러분. 이런 데도 있네요.
콩아, 왔다. 콩아, 타.
이런 게 다섯, 네 군데 더 있어요.
아, 야, 그, 넌 다 외우고 다녀? 맵마다 또 위치가 다를 거 아니야.
네, 저 외워요. 아, 예, 예, 그죠. 여기 맵은 다 외웠어요.
내 거야.
머리가 뺐어.
내 거야.
네, 간만 꺼드릴게요, 여러분. 저도 밝아요, 저도 이거는.
내 거야. 어, 저기 뭐 왔다.
어디?
동굴 위치는 웬만하면 외워놓으면 좋아요.
에이, 굴러다니는 거 재밌다, 이거.
얘 언제 레벨 십 됐지?
남쪽에 동굴이 두 개, 남쪽에 동굴이 두 개, 저기 데드 아일랜드 하나, 중앙에 하나,
기력 달린다, 어라. 기력 몇 달아?
음. 야, 야, 여기 누가 사람,
북동쪽에 하나.
어, 뭐야.
그런 또 몇 렙짜리야?
뭐야, 쳐맞음.
이거?
뭐야, 왜 어리가, 어리가 끌렸어?
그런 도요?
레벨 어떻게 본다 했지? 야, 공룡 타고?
레벨, 레벨은 그 공룡 타고 레벨 보시려면은 망원경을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일 인칭으로 가까이 가셔요.
아, 오른쪽 누르면 멈추네.
일 인칭으로. 일 인칭으로.
오십팔 레벨.
음, 얼마 안 되네. 갑시다, 일로.
어디야?
여기 저 보이시죠? 아래. 그 아래, 뒤에. 네, 따라, 따라오십시오.
어씨.
떼냐, 콩아, 그거?
야, 야, 어디, 어디가.
형, 형 뒤에.
어?
아, 이쪽으로 쭉 가면 되네.
네.
야, 저 굴러다니는 거야. 잘 굴러다니는 거야.
아, 너무 밝다.
간맛 좀, 이가 적당할걸요, 형?
형, 지금 이야.
평소 게임할 때. 아, 이래요? 여기 햇빛 때문에.
와, 렉 걸린 거 봐. 여러분, 그래픽 좀 낮출까요, 여러분? 너무 높게 해놨나?
중호비 적당해요, 형. 화, 화홉하면은 차락돼요.
나 최고업인데 줄여야겠다.
저, 전 상호비인데. 어, 앞에 형! 이상한 집.
왜, 왜?
존나 큰 집. 절벽에, 절벽에.
아까 보내드린가?
그런 거 존나 크다. 와, 형, 이거, 일로 쭉 지나갑시다.
절벽에.
일로, 일로 이렇게 좀 빙 돌아서.
별로 안 크네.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저 한 대 맞으면. 골로 갑니다.
허당, 여기 있어.
아, 근데 야, 이거 렙 올리기 힘들다, 이거.
허당아, 여기 있어.
렙, 렙 높여야 탱이.
<laughs> 아, 여기도 형, 누, 누가 레벨 오짜리 프테라 taming 해놨어.
어디?
여기 제 앞에, 여기, 여기.
하, 하늘에 떠있네.
네, 하늘에 떠 있어요, 그냥.
버린 거 아니야? 그 하늘에다가 그냥?
죽이면 안 돼?
어, 레벨 오짜리.
야, 죽이면 어떻게 돼?
죽여야 돼.
근데 그거 앉아있어서 방어력 세다며, 저거.
안 들어가 없어요.
아니야, 없어.
아, 없어?
야, 공격한다, 너.
아, 안, 안 아파요, 안 아파요. 형, 때려줘, 이거. 제가 그걸 절로 끌고 갈게요, 해안가로.
그럼 평타해야 돼?
아니요, 그냥 C 누르시면 돼요. 해안가에 제가 어그로 끌고 있을게. 네, 여기 딱 앉아있을게. 이제 움직이거든요. 오케이, 잡았다.
응.
<laughs> 계약.
고기, 고기.
갑시다. 목이 괜찮아요?
오, 고기 존나 많이 줘.
이렇게 캐고 갑시다. 야, 여기도 동굴 하나 있어요.
어! 야, 듀 죽었다, 듀.
뭐야, 야, 잠깐만.
너 포테라돈한테 죽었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근처에?
형, 일로 와봐요. 여기 있는 것도 동굴이에요. 요 앞에 이거.
아,
여, 여긴 뭔데? 여기도 그냥 껍질이야?
여기도 동굴이에요. 예, 뭐, 안에, 안에 다 똑같은 것도 다 똑같이 생겼어요.
껍질 구한대야?
근데 이제 지형이 좀 다르죠.
음.
안에 나오는 건 다 똑같은데 지형이 틀려요.
음. 아, 여, 여러분, 듀, 그, 공룡이 죽은 게 아니라, 진짜, 진짜 듀가
확장팩에서는 골렘도 나오고 그래. 공룡이 죽었어요.
공- 공룡이 죽은 거야, 공룡.
죽은 거야. 어?
공룡이 죽은 거야, 공룡.
공룡이 죽은 거예요.
아, 공룡이 죽었어?
프테라가 죽었어요. 새 죽었어요.
아, 뭐야.
아,
아, 새 죽은 거야, 새?
이런 이런. 예.
야,
이제부터는 해안가 오른쪽에 끼고 쭉 오세요.
어, 형, 가고 있어.
근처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터렛 맞은 거 아니야, 형? 그거 아직 그 안 보이게 된 거에?
그렇지. 로딩이 좀 늦게 된 거에 터렛 맞았을 수도 있지.
귀여워.
안장 가서, 아니.
<laughs> 형, 프테라 하나 또 해야겠네.
아직 뛰어가야 돼. 또 엄청 멀려나.
안장 뛰어가야 되잖아.
안장, 안장은 있어.
<laughs> 얼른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같이 해봅시다, 이거.
음, 귀여워. 우리 포동이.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사람 피 차는 건 기다려야지.
포동이 아구 귀여워.
무속이 떨어지시면 어떡합니까? 아, 쓰리키 레벨 백십육이야? 안 죽어?
응, 응, 응. 포동, 포동, 포동.
잡았다.
그만 타! 그만 타! 안 돼. 이제 손 안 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겠어, 알겠어. 손 줄게.
<laughs>
손 안 주면 갈라고. 어?
안 놀아준다고, 가려고.
어. 그러니까 가려고. 의, 의자 밑으로 내려가려고. 음.
형, 이제 걔 머릿속에 그거 한 거예요. 자기 가려고 하면 다시 형이 손 준다, 이런 거.
어, 이제 안 줘?
<laughs> 형, 이거 봐. 돌돌이.
니 돌돌이야?
으흠. 이거 봐라.
돌돌이.
오호, 람모스.
음, 산에서 가만히 서, 있- 서 있는 사람.
람머스.
야, 돌돌이 그거 하면 뭐, 뭐 주는데?
뭐?
돌돌이는 돌 캘 때 좋고요.
돌, 돌 개잘캠.
돌만 줘요, 돌만. 철돌을 캐를 돌만 줘요.
돌만 잘캠.
네, 돌만 잘 캐요.
잘, 잘 캐긴 해?
네, 돌만.
그 뭐지?
잘 캐긴 하면, 야, 좀 캐와라. 돌 좀.
그걸로 돌 캐면 두 배 이상 나와요.
그 뭐지, 형? 그, 내가, 제가 처음에 잡으려한 그 뼈, 그 뿔 있는 개는 철도 캔.
사람이 캐는 것보다. 걔는 섬, 예, 걔는 섬세한 것까지. 걔는 돌만.
음, 걔, 걔는 없어졌어.
야, 지금 삐졌어. 우리 포동이. 뽀뽀 안 해줘. 삐졌어요? 아이고, <laughs> 귀여워. 빨리 가. 자, 내려가.
이거 체력이랑 무게만 하면 돼요?
근데 무게. 무게는 사백까지만 찍고 더 이상 찍지 마시고요. 나머지는 취향대로 찍으세요.
공룡은 어떻게 찍어요, 얘?
공룡도 음, 마음대로 찍으셔도 돼요. 공룡은 스태미나랑 무게.
개집중 좀 그만해. 형님, 방송도 중요하지만 제 강아지도 중요합니다. 분양받은 지 이제 사 일째밖에 안 됐다고요. 얼마나 애착이 크겠습니까, 지금. 거, 거기도 새끼인데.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무게랑 어떤 거요? 체력만?
네, 지- 아, 스태미나.
스태미나. 어, 얼마까지 올려요?
섬유 가죽, 섬유 가죽, 섬유 가죽. 가죽이랑 섬유.
가, 나 가죽 많이 가져왔다.
가죽 몇 개 들고 왔냐?
무게 얼마나 올려요?
어디 났냐? 한 백구십 개 있어, 지금.
야, 여기, 여기 케라틴인데 넣어줘.
콩이고.
여긴 열매고.
아니, 이런 무슨 집구석에 가죽이 없어?
야, 여기, 여기 이름 적혀 있잖아.
없던데요?
아니, 뒤야. 여기 왜, 왼쪽 아래 초록색 이름 적혀 있잖아.
아, 아, 이게 때문이구나.
가죽. 그렇지.
백사십삼 개 넘어.
야, 이거밖에 없어?
예, 저 맞아요.
아, 미치겠다. 다시 잡아야 돼.
괜찮아요. 금방 잡으니까. 가죽 키워야겠다. 우리 가죽도 없네. 이게 육식이 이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래. 가죽 좀 키워야겠다. 우리 형 가죽 해줘요.
야, 카르노 한 마리 있어야겠다.
카르노? 아, 카르노 필요 없어요. 바로 렉, 바로 렉스 할 거예요.
랩터가 더 좋지 않음?
렉스 가자, 그러면 지금.
네, <laughs> 지금 가자고요? 그, 독화, 형, 형 석궁 하나랑, 예, 마비화살 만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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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마비 화살 좀 많이 만, 만들게, 일단. 일단 뒤야, 네가 지금 딴짓 하지 말고 너 그것 좀 해줘. 열매 채집 좀. 내가 지금 돌 좀 캐올게, 돌.
알겠습니다. 저 가죽, 가죽 좀 마저 켜게.
돌 좀, 아, 돌이랑 나무 좀 많이 캐올 테니까. 네가 열매 좀, 뭐, 뭐, 뭐.
야, 익룡 한 마리만 잡자. 익룡 한 마리만 잡자. <laughs>
아, 익룡 이거 주워서? 내 거 타고 다녀. 잠깐. 내 거, 내 거 타고 다녀.
잠깐만. 이미 나왔으니까 한 번만 둘러보고 해.
아이, 진짜.
어?
형, 여기 우리 집 뒤쪽에 누구 집 지어.
야,
어디, 어디?
어디, 어떤, 어떤 애가 지금 남의 집터에,
집, 집풀집인데, 여기.
어?
아, 안 보임?
집, 집 토대는 부술 수 있지 않나?
집 나와, 집 나와서 뒤쪽 보고 한시 방향.
어.
형, 나 있는데.
그쪽 아닌가? 아니구나.
여기, 예.
뭐야?
방금 들어갔다 나왔어.
나왔어?
어, 어디 갔는지 모름.
아니, <laughs> 안 되겠다.
미쳤나, 이게! 빠바바바! 아, 야, 뭐야, 이거. 아, 짓는 거 아니잖아. 야, 뚫려있잖아.
아니야, 짓고 있었어. 짓고 있었어. 방금 팍 하고 올라왔거든?
아, 짓고 있는 건가? 어?
내가 어떻게 참 뭐 먹, 죽고 있던 거 봄.
우리요.
어?
형이 봤던 그, 기린, 아시죠? 기린. 그 위에 집 지어져 있던 거.
어어어.
이 기린 패시브 해놨어요.
뭔 패시브?
패시브가 뭐냐면요. 여기는 패시브 모드라고 해갖고, 때려도 대응 공격을 안 하는 모드예요.
형, 저기 위에 고기 많이 주네.
다시, 다시 말해봐봐.
예, 때려도 대응 공격을 안 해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제가 막 존나 때려도 얘는 이게 패시브 모드고, 내추럴 모드라고 대응을 하는 모드가 있고, 뭐 aggressive라고 보이면 무조건 먼저 때리는 모드가 있어요.
어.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여기.
그, 걔는 안 때려도 안, 안 움직여?
형!
얘는, 예, 그냥 와서 죽이면 돼요.
아, 진짜?
예. 그 위에 있는 집도, 뭐, 예, 이거 얘 죽이면 무너지겠죠, 같이?
공룡 인벤토리 어떻게 보지?
F.
F, F. 야, 걔 어디 간대?
형, 저 오른쪽에, 저기 위에, 오른쪽 위에 고기 많이 전에 있음. 저 돼지.
아니, 걔 어디 갔냐고, 걔. 집주인.
아까 나무 쪽으로 개 뛰었어, 나 오는 거 보고.
아야.
걔 고기 많이 좀. 어, 방금 위에 나무 넘어졌다, 형.
아예 내가 이 프테라노돈 스킬 때문이야.
이건 안 캐지면 되겠나?
이리 와.
얘 뭐야?
자식이.
이 돌은 안 깨지네.
형, 얘네 집 다 부쉈어요. <laughs> 얘네 집 다 부쉈어요.
어? 그럼 프테라노돈으로?
네, 안장도 다 가져올게요. 얘 거.
뭔 안장?
얘, 얘 거 안장.
야, 잠깐만, 그, 불, 개, 그거 있다고? 부, 뭐, 그, 개?
음, 뭐 어떤 거요? 브론토 말고요. 그 형이 봤던 기린.
그니까 기린집.
괜찮아요. 그 마, 말같이 생겨갖고 이상하네.
어, 어, 그니까 그 위에 집 있는 거, 돌집 있는 거?
어, 예, 그거 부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철 백칠십사 개 있네요. 안장이랑.
어.
이거 가지고 갈게요, 집으로.
야, 아이템은 안 떨어져? 집 안에 있는 아이템?
다 무너져요, 싹 다. 예, 제 공룡이 죽는 순간 다 무너져요.
그니까 아이템은 없어? 야, 그런 거는, 야, 방송을 모르냐.
아이템, 안에, 아이템, 안에, 안에서 나온 거예요.
형은 바로 불러갔어야지.
<laughs> 아니, 예, 형, 제가 말했잖아요. 그 오십.
기다림이 미약이 부족하구만. 어리 어디 갔니, 어리?
예, 집 터는 걸 좋아해서.
야, 시청자분들도 집 터는 거 좋아해.
그랬습니다.
어?
형, 시청자들이 원하는 집, 집 터는 거는 바주카를 막 쓰는 약간 그.
아니야, 아니야! 이 새끼 방송 모르는 것만.
<laughs> 아, 원래 시청자분들은 약간 강렬한 거, 약간 센 거.
어? 아이, 뭔 소리야, 씨.
<laughs> 바주카로 집 다 무너뜨리는
위에서 올려도 별로 안 오른다.
혼날라고.
십밖에 안 오름.
어리 admin 집 발견했다고? 어딘데?
어떻게 집 있다고.
admin 집인지 어떻게 알아, 어라. 돌을 캐자, 돌을 캐자, 찍찍. admin이라 적혀있다고?
아, 근데,
야, 그냥, 야, 러스트에서도 그냥 일반 유저인데 admin 집이라고 적어놓은 애들 많은데 뭐.
음,
알파 티라노 색깔별로 두 개 있고 골렘 거인 있다는데? 그럼 admin 집 맞냐?
어디인지 맞아요. 골렘 여기서 안 나와요. 그냥 걔가 그냥 놀라고 지은 집일 것 같아요. 걔를 막 킥플레이 하면서 남의 집 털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콩아 너 어딨어? 콩아 어딨어? 콩아 어딨어?
왜 형?
그런 서버. 알파, 알파티라는 레벨이 사만 오천이래.
내 뒤에 랩터 따라오거든?
무거워서 이십,
아, 도끼로 캐야 돼, 돌. 야, 빨리 돌 좀 캐라, 얘들아. 빨리 우리 공룡 그것 좀 하게.
아, 맞아. 우리 공룡 베이모스 눌러야 된다.
빨리 베히모스 좀 들어오자. 제작대 하나 만들어라, 빨리.
네, 네, 만들게요.
아, 이게 얘랑 나랑 종합 무게구나.
제작대랑, 제작대 만드는데 뭐뭐 필요하댔지?
제작대 이제 크리스탈, 시멘트, 그 다음에 철, 스파크 파우더,
시멘트는 어떻게, 어디서 만들어? 대장? 대장장이? 그거? 대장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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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구, 절구.
어?
절구에서요.
아, 그거 절구에서 만들어?
네, 절구에서요.
뭐뭐, 뭐뭐 들어가? 키틴이랑
돌.
그거만 있으면 돼?
네, 돌 여덟 개랑 키틴 네 개 하나 나와요.
음, 만들기 쉽네.
네, 쉬워요.
공식이 좀 빡시겠다.
그죠. 공집에서는 힘들죠. 공식 자체에서는 일단 철집 짓는 것부터가 힘들어요. 재료가 많이 들어서.
제가 일단 시멘트 천천히 만들게요. 그러면 돌 캐갖고.
음, 음, 음.
치우기만 해, 치우기.
무게가 딸리려나, 여러분?
형, 일단 얘 돌 개잘 캐거든? 두 대 때리면 백오십 개씩 들어오는데, 무게가 딸려.
무게 얼만데, 그거?
얼마 안 돼요.
예?
<laughs>
별로 안, 삼백?
골렘 거인은 확장팩에 있는 거예요. 확장팩.
내가 혼자 다니는 게 빠르겠다, 여러분. 그쵸?
<laughs>
아니에요. 그래도 내가 내려서 넣으면 잘, 그래도 같이 다니.
뭐 없다. 야, 무게 오십 초과 되면 무거운 거야? 한 사백 찍어야겠다, 여러분, 무게.
무게는 딱 그 무게, 만약에 무게가 이백육십이면 이백육십 채워지면 못 움직여요.
아, 느려지는 거는.
느려지는 거는 삼십, 삼십 정도?
야, 우리 집 앞에 이렇게 큰 집 있었어?
삼십에서 사십.
뭐?
야, 울타리 치고 있는데 엄청 크게?
예, 그 베이모스 지어진 집 주변에 하나 있을걸요?
뭐야, 이 집 없었잖아, 원래.
어디, 어디?
없었다고? 지금 나와서 왼쪽에 있는 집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집 왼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나와서 왼쪽 대각선이요?
어.
뭐야, 들어봐.
울타리 치고 있다는 게 베이모스 존나 큰, 큰 문.
아, 여, 여기, 여기. 잠깐만, 이런 거 없었는데?
뭐야, 이 집? 갑자기 생겼어.
얘 뭐야, 얘. 얘 갑자기 입주했어, 남의 집에.
어디, 어디, 어디?
아, 얘! 얘 형이 봤던 애, 형이 봤던 애. 그, 이름 설정 안 한 여자 캐릭터, 제인.
얘 방금,
어?
그러니까 방금 여기 뒤에 있던 애 걔가, 걔였어, 형.
어, 제인, 제인.
갑자기 목 패고 엄청 내려갔다니까?
야, 시청자인가봐, 걔.
아, 얘 안 되겠다. 수류탄 만들어야겠다, 우리.
나 보자마자 도망갔어, 형.
저거, 손으로 좀 까부숴요, 저거.
얘 외벽 치고 있어, 막.
어딘데, 어딘데?
어. 집 나와서 왼쪽
나왔어.
집 나와서 왼쪽.
대각선. 집 나가서 열 시 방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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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맞네, 맞네, 맞네.
예, 나무집, 나무집에 나무 울타리 치고 있는 애. 쟤 미쳤다고 지금 남의 집.
어, 얘 인, 익룡도 뭐야.
아, 얘는 시청자야. 빼박 시청자네, 그냥.
예. 일부러 저기다 지은 거 보니까 원래 정상적인 사람이면 여기 안 짓거든, 여기다가.
음, 음. 야, 이 돌집이야, 이거?
저의 돌집이에요. 수류탄으로 깨부숴야 돼요.
떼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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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골.
야, 이거, 그냥 이거 도끼로 부수면 안 돼?
<laughs> 이런 러스트가 아닙니다요.
야, 야, 피 잘 까지는데? 이십까지 있네? 야, 다 같이 모, 모, 모여가지고.
모여서 도끼질이라 하자.
아, 아니, 아니, 여기까지 와서 그 곡괭이질을.
거기서도 했는데요, 뭐.
아, 그렇지. 거기서도 했으니까.
아니, 여러분, 저, 존나 좀만 때리면 돼요. 이십까지잖아요. 피 삼천, 육천 있잖아요.
와, 곡질 장인이야.
삼천 대 때리면 되는데.
삼천 개?
그거, 그거 아닙니까? 그거 외벽? 옛날 외벽?
야, 삼천 대, 삼천 대면 존나, 야, 공속도 존나 빠르고, 이거.
음, 울타리.
내 공룡보다 내가 더, 내가 더 많이 될 수 있어.
삼천 대인데 우리 존나 인원도 많은데.
내 꼬랐어.
우리 집에 돌멩이가 없네. 어디 갔지?
돌멩이 들고 왔어 형이. 캐왔어.
방금 넣어놓은.
어, 알겠습니다.
형도 삼백오십 개 캐왔다.
이걸로 철거 파우더 만들고, 화약 살짝 만들고,
나 철곡, 철곡갱이 좀 만들어줘.
철곡갱이, 아, 위에서 바로 만드시면 돼요. 대장간에서. 이십오 렙 때 배워요.
위, 위?
네.
헐, 저기다 옮겨놔야겠다, 수리트.
나 안 타지지?
백 퍼센트 시청자입니다. 바로 털겠습니다 지금. 야, 수류탄 어떻게 만들어?
<laughs> 수류탄은 대장간에서 만드시면 되고요. 화약이랑 오일이랑 뭐 이런 거 드실 거예요.
오일 필요해? 이제?
네, 오일 필요해요.
형 갔다 올게.
이거 올라가는 거 별로 안 좋아. 힘듦.
산소통 어떻게 만들지?
산소통은 또 그 만들려면 진주랑 이런 거 필요한데 애초에 돌고래가 있어야지 진주를 캐거든요. 제가
진주 그 거기서 나오잖아.
아예 땅바닥에 나와요. 바다 아예 땅바닥 맨 아래.
실리카 진주 아니야? 살리카 진주.
맞아요, 실리카 진주.
그거 야 삼엽충 잡으면 나온대?
그거는 이제 많이 안 나오잖아요. 삼엽충 구하기도 힘들고.
야, 왜 삼엽충 존나 많았는데 어제 그냥.
아, 맞아요. 집 앞에 존나 많았는데.
오, 지금 대포도 만들 수 있구나.
네.
대포 저거에다 달고 다니면서 쏠 수 있어요? 막, 저, 이거 올리고.
예, 예, 막, 예, 살 수 있어요.
오.
야, 제작대 만들었어?
제작대 아직 재료 안 돼요. 만들고 있어요.
뭐 뭐가 부족해?
그, 시멘트, 시멘트.
뭐가?
돌멩이, 돌멩이 기다려봐요. 될 것 같은데?
돌멩이 몇 개 있어야 된대.
아, 되겠어요, 되겠다. 시멘트만 다 만들어지면 돼요.
그럼 시, 야, 시멘트 지금 우리 남아? 그러면 시멘트 몇 개 필요해 그거 한대?
이 스무 개 정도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낚시하면 뭐가 좋아요?
뭐야?
낚시는 이제 물고기를 잡는, 물고기가 있는 곳에서 그, 낚시하시면 되거든요. 낚시, 낚시하면요. 물고기를 딱 잡잖아요. 그러면 일정 확률로 아이템 좋은 거 주고요.
뭐야, 이거?
저 낚시만 할게요, 형.
그런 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규야 잡았냐? 부테라?
아니,
여기서 뭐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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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라고!
뭐야, 저거?
아까 걔 관종이잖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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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규야 잡아봐.
관종이라고요?
납치했어?
어, 잡, 잡긴 잡았어. 야, 너무 무거워, 근데.
<laughs> 잘했다 잘했다. 어디야? 가만히 있어.
어, 야, 떨어졌어. 무거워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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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에요?
아까 풀스톱 줘.
얘네 집중?
야, 근데 얘로 공격 못하지 않냐, 얘로?
공격 끈 다음에 할 수 있어요. 끈 다음에 일정량 움직이면서 왼쪽 클릭 계속 누르면 돼요.
왜 이렇게 빨라? 쟤 속도만 찍었어.
아, 철, 철, 철곡갱이 만들려면 이거 열 펼쳐야 되네.
네. 형 방송 시꺼매요.
어?
시꺼매요, 방송.
빨리 때려, 얘, 우리
야, 야, 다 잡았어. 야, 기절시켜, 기절, 기절. 기절시켜. 뒤야, 제발 기절.
불러, 불러.
잠깐, 마차살.
얘 뭐, 얘 느려졌어. 됐다.
야, 아, 죽이지 말지.
죽었어?
하하.
손도끼는 이거 밖에 나와 있는 거 만들어야 되죠.
맞냐, 얘 느리게.
좋은 거.
아, 탱 그지야. 당연히 그지지. 필요한 것만 딱딱 들고 갑시다.
나는 체력을 조금 찍고 무게만 찍어야지.
한 번만 둘러보고 없으면 해.
감마 사로 해드릴게요, 여러분.
야, 근데 뭔가 점점 사람이 많아진 것도 있어.
<laughs> 어떤 애가 프테라로 집 털고 있길래 프테라 어그로 끌어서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이거 어두운 거 너무 싫어.
야, 우리 집 쪽으로 익룡 두 마리 날아간다.
돌돌아.
예, 얘 한 마리 지금 뒤에 따라오는 게 저 거예요. 얘 볼라로 묶어서 죽일 거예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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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앞에 거. 이거 때리지 마봐요.
어? 아, 얘가 적어.
예, 예, 제가, 제가 남의 거거든요. 볼라로 묶을게요.
이거 돌돌이 스템 못 찍어줘요.
우리 걸로 못 뺐음, 이거?
이렇게 묶고,
응?
우리 걸로 못, 못 뺐음?
뺄 수, 뺄 수는 없어요. 일단 기절시켜서
어, 이거 램,
백삼십일짜리네.
인데?
예. 앞에 뒤, 따라온다.
어, 구르는 게 빠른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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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 따라온다, 주인. 뒤에 주인 탔다.
뭐 하는데, 너희?
뒤에 형, 주, 주인 잡아줘요. 주인 새로 끌어줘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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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해, 뭐해, 뭐해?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아, 누웠다. 오케이.
맞추, 맞춰, 맞춰.
됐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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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마비, 마비, 기절, 기절.
템 다 뺏어요. 템 다 뺏어, 템 다 뺏어.
야, 템 뭔데?
나, 나.
다 뺐고, 그 다음에 감옥으로 갑시다. <laughs> 예, 죄수 잡았어요.
잡았어? 한 마리? 야, 야, 근데 걔 건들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어, 얘 인장 뺏음, 얘 인장 뺏음.
얘 근데,
야, 프테라 백삼십일짜리 있으면 좀 큰일 아니냐?
근데 프테라는 누구나 할 수 있고, 솔직히 말해서 얘 레벨도 육십팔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별로 그냥,
야, 아까 육십팔 타고,
주영, 네.
어?
육십팔인 애가 두꺼비 타고 다니면서 우리,
주영 이거 가져가.
아, 나 있어. 너 써, 그거. 그거 있잖아.
아, 나 어차피 없어.
아, 나도, 나도 있어. 그거, 너나 그거.
걔 어딘데? 얘야?
그거 찾아야 돼.
얘야?
예, 예, 집 앞에 끌고 갑시다, 우리.
Voy a cagar.
<laughs>
예, 뭐, 목소리 들어보니까 살짝 나이 없어 보이는데.
Hey! Hey! How many your clan?
Hey.
How many people your clan?
Four.
How many people in your clan?
How many people in your clan?
In your tribe? In your tribe?
Four.
예, 안에 있는 애는 죽일게요.
And we go always with you.
뭐라는?
돌돌아, 일로 와.
Every clan go with you.
야, 마취화살 개셌다.
형 죽이고.
헤드 한 대 맞추니까 마취 기절되네.
형 감옥, 아, 그 수갑을 여기서 빼서 수갑 얘한테 채우고.
아니, 수갑 채우지 마. 수갑 채우지 마. 반항하는 재미가 있어야 돼.
채우지 마요? 아, 오케이, 오케이.
Os voy a cagar, cabrón. Sí, sí.
뭐라는 거야? 이거 이상한 애라네.
Ya verás cuando salga aquí, que me voy a quedar con vuestros nombres.
돌돌이 스템 못 찍어줘야 되죠?
어, 야, 나 팅!
일어나면 원래.
문 닫아!
뭔데, 뭔데, 팀?
야, 왜 튕겨?
여기에.
너 그거, 나도 아까 한 번 튀.
문 닫았어요.
어, 나 방송도 튕.